안녕하십니까. 인성교육 만세 저자 윤문원입니다. 오늘은 희망에 관한 인성 덕목에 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사람이 살아가면서 많은 어려움 그리고 절망적인 상황을 맞이하게 됩니다. 우리는 이러한 때에 희망을 품고 희망을 바라보는 삶을 영위해야만 되겠습니다. 아, 인간이 살아가면서 어려움에 봉착했을 때 희망을 품는 것은 바로 인간만이 할 수 있는 행위입니다. 아, 판도라의 상자 이야기가 있습니다. 아, 판도라의 상자를 열자 많은 불행이 세상에 퍼졌지만 그리고 마지막 남은 것은 바로 희망이었다고 합니다. 아, 희망만이 우리가 살아가는 삶을 아름답고 정말 희망적인 삶으로 영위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아, 유명한 영화에 쇼생크 탈출이 있습니다. 이 쇼생크 탈출은 은행원이었던 그 주인공이 억울한 옥살이를 하게 되었지만 그는 희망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희망만이 유일한 삶의 목표로 생각하고 그는 쇼생크라는 감옥을 탈출하게 됩니다. 아, 인간의 삶을 통해서 우리는 희망을 품는 자세, 이것이 바로 어려운 삶 속에서 반드시 가져야 할 인성 덕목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어려움에 봉착할 수 있습니다. 누구나 어려움이 있습니다. 이러한 어려움의 삶 속에서 희망을 갖는 자세는 반드시 필요하기 때문에 나는 희망을 품고 살아가는 존재인지를 항상 생각하는 삶을 영위해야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